이 영상은 참고 자료일 뿐 평가의 기준이 될 수 없음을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인명구조사 2급 로프 분야 관련해서 취약 부분인 매듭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번외로 로프 매듭에 필요한 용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로프가 맞물리는 형태, 이렇게 맞물리는 형태를 바이트라고 하고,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지는 형태, 이런 형태를 루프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은 이제 이 부분이 고리가 만들어지는 형태가 루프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주 로프를 이제 스탠딩 파트라고 얘기를 하고, 주 로프의 끝부분이 되는 지점을 running end, 로프의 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잔여 로프의 꼬리가 테일이라고 합니다. 우선 두겹팔자와 옥매듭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저희 평가 볼 때 주의할 사항은 이제 가장 먼저 첫 번째로는 매듭의 형태, 모양을 보고, 두 번째로는 매듭과 보조 매듭, 예를 들면 두겹 팔자와 옥매듭 간의 간격이 3cm 이내여야 되고요. 잔여 로프 길이는 10에서 30cm 정도 나와야 됩니다. 우선 두겹 팔자 하실 때는 이제 잔여 로프 길이가 10에서 30cm 정도 나와야 되는데, 보통 측정을 하실 때는 이제 겨드랑이, 팔꿈치에서 겨드랑이 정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절반 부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절반 부분에서 이제 여기서 일단은 바이트를 만든 다음에 이제 바이트를 우측으로 회전시켜서 루프를 한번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잡은 다음에 손가락을 감은 루프의 앞뒤를 한번 바꿔줍니다. 바꿔주는 이유는 로프 꼬임을 방지하기 위해서고요. 그런 다음에 팔자로 한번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당기실 때는 안쪽에 있는 걸 먼저 당기시고, 그 다음에 바깥쪽에 있는 걸 먼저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로프의 꼬임이 없이 형태가 잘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옥매듭. 옥매듭 하실 때도 주 매듭과 보조 매듭의 길이가 3cm 미만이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안되면 한번 살짝 돌려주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매듭의 형태 적당하고 고리 비노보다 크지 않으며 주 매듭과 보조 매듭의 사이 3cm 미만, 그리고 잔여 로프 길이 10에서 30cm 미만이면 됩니다.
뭐 저 정도면 그냥 밖에서 물만 뿌리고 있어야 돼.
그치, 못 들어가. 그냥 연기는 어느 정도 갇히고 좀 불길이 좀 잡히면 들어가지. 막 이런 데는 안 들어가.
인명구조사 이제 화재 진압을 할 적에.
인명구조 있다 그래서 사람 있다 그래서 못 들어가요. 내가 죽는데? 이런 데는 안 들어가고 이 전에 들어가지, 이 전에. 이제 이렇게 이 정도 났을 때는 늦었어. 다 죽었어, 안에 있는 사람. 가끔 유튜브로 보면은.